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오 분. 마지막 날인데 우도로 가는 배를 타러 지금 성산항에 왔습니다. 오늘 이제 날씨가 그래도 구름이 조금 뒤에 아주 멋있게 있죠. 좀 흐리긴 한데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너 이렇게 큰 배 타봤어? 안 타봤지?
응.
어때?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응?
조심만 하면 괜찮아.
맞아.
저기 보이는 섬이야. 가까워, 되게 가까운 섬.
저기
그걸 수도 있고 저쪽 오른쪽에 저걸 수도 있고. 이거 어제 우리 너 우비랑 모자 살 때 거기 아줌마가 너 이쁘다고 하나 주셨잖아.
아, 까줄까? 먹어볼래? 알았어. 어때? 맛있어?
박수가 나왔어? 응. 응.
어때?
야, 달라.
또 먹을 수 있어?
먹고 먹어. 음.
다 먹었어 벌써?
엄청나네. 오빠 먹어봐. 진짜 맛있지?
원빈이가 타고 싶으면 골라봐 색깔을.
노란 거, 노란 차 타고 싶어?
노란 거 타고 싶어?
여기, 여기, 여기 있나 보다. 일로 오지, 노란 거. 아빠 지금 해수욕장을 가는 거래. 우리 지금 해수욕장으로 떠나고 있는 거야. 해변가, 해변가. 원빈이 해변가 좋아하니까. 바다도 좋고, 그치? 엄청 좋다.
뭘 파도 봐.
와, 지도 보니까 우리 어디 있는지 알겠어?
우리 여기 들어온다.
그래? 어, 거긴데 진짜 어떻게 알았지? 거기 하고 싶어.
바다를 갈 건데 재밌겠지요.
어.
재밌겠는데.
소개 좀 해줘봐.
오늘은 물을 팔 거예요.
모래를 팔 거예요?
응.
사실 어제 밤에 월정리 바다에 살짝 발을 담갔었는데 그때는 못 찍어가지고 지금 저만 운동화라서 운동화 신고 와서 오, <laughs> 저 모습 엄청 차가운 것 같은데? 오, 바닷가에서 먹는 아이스 라떼. 어, 너무 맛있어.
사실 여기 지금 식당에 왔는데 식당이 열 시에 연다 그래가지고 제가 아홉 시 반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식당 오픈까지 좀 기다리고 있는 중. 근데 바다가 진짜 제가 제주도를 여러 번 와봤는데 한 진짜 몇 번 와봤지? 우도 바다가 제일 이쁜 것 같아 진짜. 제가 예전에 해외에 있을 때도 호주에서 이렇게 하늘이 낮아가지고 엄청 좋아했었는데 어, 뒤에서 카메라에 귤 하나. <laughs> 저 바지가 시스루가 돼서. <laughs>
여보,
너무 큰 거 아니야? 소리가 나?
진짜 들려.
진짜? 무슨 소리가 들려?
엄마 바다 소리 해봐.
어. 오! 근데 좀 냄새 나는데?
그래, 괜찮아.
냄새 좀 많이 안 나? 엄마 좀 냄새 나는데? 맡아봐 다시.
소리가 들려?
좀 냄새, <laughs> 냄새 나는데.
이거는.
원빈이는 아빠랑 또 함께 <laughs> 소라를 찾아 떠나고, 저는 지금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섬소나이라고 지금 우도에서 유명한 짬뽕이랑 피자집인데 어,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저희는 안 기다리고 먹을 거거든요. 어, 기대돼, 기대돼. 음, 맛있겠다. 엄마 날라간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자, 메뉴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이거는 크림 짬뽕 백짬이고 이게 무슨 짬이지?
크림 짬뽕.
무쌈?
몰라, 맑은 짬뽕인데?
근데 이게 면이 되게 특이해요. 이게 좀 짬뽕면인데 약간 색깔이 약간 메밀면 색깔인데?
맞아, 한번 먹어봐.
오징어 먹물인가? 음,
무슨 맛이나?
파스타 맛 같은데 약간 크림소스 파스타 같은데 저희는 안 맵게 해갖고 진짜 하나도 안 매운데 맛있다.
요게 들어있대. 요 톳이.
솥?
원빈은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음, 저희도 소스 먹어볼게요. 음, 별로 안 좋아.
아. <laughs>
근데 해산물 진짜 많다.
이 짬뽕도 먹어봐.
음, 이거는 완전 맛있어.
국물도 안 떠먹어.
아, 맛있어.
엄매리 먹어봐, 이것도.
이건 지금 매콤해요, 그래서.
응, 맞아. 매운 거 시켰어.
와, 완전 해장되는 맛. 와, 국물 진짜 맛있어. 간도 딱 맞아.
진짜?
완전 맛있어.
자기 먹어봐야지.
근데 이거 전복 네가 먹을 거 아니겠지? 전복 엄마 먹는다. 전복을? 맞아, 너 전복 좋아하잖아.
귀여워. 언니 왜 귀엽니? <laughs> 이것도 귀여워.
<laughs> 얼어버렸어?
아빠, 아빠 닮아서라고 해야 돼. 아빠 닮아서요.
<laughs> 엄마 여기 물 있어, 물. 어, 그치. 물 마시고 마셔.
뭐?
그, 그 창문 닫는 거 어때?
너무 힘들어 이거.
옛날엔 다 그거였어.
왜?
찍 눌러서 내리는 게 안 나와갖고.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창문 잘 열고 닫을 수 있겠어?
알루미.
다 왔대.
엿을 사러 가고 있어요. <laughs> 저번에도 배 타고 내려서 엿 사러 갔었는데 한번. 원빈이 기억 안 나? 안 나? 엄마 사줄게 오늘.
완전 물렁물렁합니다. 이거 이빨 안 빠지면.
하나.
이빨 빠지면 금이빨 해드립니다.
요걸로 하나 먹을게요. 원빈 요거 하나 먹어봐.
음, 안 빠집니다.
맛을 한번 보시죠.
엄마가 다, 다 어떻게 했다고?
맛을 한번 보시죠.
아저씨 그렇게 했었어?
응.
이제 호박엿 한번 먹어볼까 또? 호박엿. 자, 아주 호박엿.
호박도 안 들어.
맛이 어때요? 맛을 한번 보시죠 아저씨가 그랬는데 맛이 어때? 떠나는 날 날씨가 완전 맑습니다. 오, 월정리 해변 우리 정원빈이었어요.
들어갈까?
들어가라.
엄마 같이 들어가자.
엄마도 갑자기 신발을 갈아 신나 그래서 쪼리로 갈아 신고 지금. 오, 엄마 바지를 걷어야 돼. 긴 바지라. 반바지를 입었어야 되는데. 음. 서핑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와, 진짜. 서핑, 여기가 서, 서핑하는 데인가 봐요, 그냥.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 풍력발전소도 보이고. 오.
와.
가고 있어. 갑니다.
원빈아, 오늘 집에 가서 어때?
응? 좋아.
좋아, 아쉽지 않아?
아쉬워.
아쉬워. 또 놀러 올까?
맞아.
좋아.
안녕.
안녕.
어.
아, 여기 있어.
여기 주인 누나가 저기 있어?
응.
그럼 어떡해? 다시 와?
저기 있잖아.
아, 저기 아직 있어?
다시 있어.
아직 안 갔어? 가네, 가네.
그리고
가고 있네.
안 보여?
봤어. 여기를 파놨던 내 누나가 떠나가서 지금 자리를 다시 차지하고 앉았는데 누나가 돌아올까봐 살짝 걱정을 하고 있어. 원빈아, 진짜 파도가 엄청 많이 왔어.
왜, 왜 파도가 안 들어가지?
응, 어, 길을 이렇게 팠구나.
왜 안 들어, 왜 물이 왜 안 들어가지?
아, 왜냐면 파도가 거기까지는 안 와서 길을 저쪽에 내, 그러면, 원빈아. 파도가 일로 오게. 길을 이쪽에다 내면 되잖아. 그럼 파도가 이렇게 왔다 글로 들어오겠지. 여기, 여기, 이쪽 길로 이렇게 내놔. 응. 마지막으로 한번 담그고 가는 거야. 바다야 또 올게 얘기하고 와. 제주도야 또 올게 하고 와. <laughs> 어, 우리 여름에 와서 모래놀이 또 하자. 엄청난 걸 만들어서 발 한번 헹궈 거기다. 살살살 헹구고 나와서 가자 이제. 어,
얘네 발을 이렇게 흔들어봐. 뛰어와서 흔들어봐.
어.
모래가 좀 빠지게.
모래를 막 흐트리진 말고. 어. 제주도 안녕. 월정리 또 올게. 응? 금방 또 와. 응. 원빈아, 갈치구이집 다 왔어. 왜? 더 잔다고? 그럼 갈치 어떡해? 바다로 가라 그래?
너무 몰라.
너무 졸려?
너무 슬퍼.
그럼 이따 그래도 맛있게 먹어. 이따가. 알겠지? 자, 갈치 먹기 전, 갈치 먹고 나서는? 아니, 갈치 먹고 나서 어떻게 돼요? 어, 어, 웃어야지, 웃어야지. 음. 어, 갈치 먹기 전에, 갈치 먹고 나서? 음. 어.
토마토 김치.
이거 한 입에 넣어야겠지?
어때? 근데 아삭함이 없지 않아? 있어?
약간 오이소박이 같아.
아, 진짜?
음.
어, 신기하다. 뭐, 어, 그래?
맛있는데? 음.
음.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음.
줘봐,
이야.
오자마자 첫날 못 먹었지?
그 고기국수랑.
아, 비행기가 떠나냐고? 우리가 떠날 거라고, 비행기 타러. 그러니까 너가 빨리 먹어야지 우리 비행기를 타러 갈 수 있어. 다른 비행기 우리 놓치면 못 타. 비행기 딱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거든. 네, 그래도 엄마, 아빠 생각에 너가 갈치 먹고 가는 거 좋아할 것 같아서 그랬는데 아빠가 잘 먹어서 다 먹어.
알루미.
창가 앉아도 좋아? 창문 보여?
진짜, 진짜 하늘이 높이 있어.
그치?
저기 올라가는 거야.
자, 우리 제주도 또 올게. 안녕해.
또 안녕. 너무 아쉬워. 다음에 또 보자. 이제 거의 다 왔다 봐. 어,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구독과 좋아요, 플리즈. 바이바이.